진짜 제 삶의 2막? 뭐 다시 살게 해준 거죠. 왜냐하면 일단 아픈 몸을 일으켰고 <laughs> 그리고 자존감을 일으켰고 내가 누구 앞에 서서, 여러 사람 앞에 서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처음 알게 해준 운동이죠. 소극적인 사람이라 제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해보지 않았고 상상을 안 했어요, 일단 이제. 근데 이 운동을 하고 일을 하면서 나 약간 관심종자구나 <laughs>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일 수도 있었는데 모르고 살았던 거죠, 한평생을. 그냥 앞에서 하면서 저를 따라와주고 제가 알려주는 거에 바뀌고 막 이런 거에 희열이 있는 거예요. 운전한 지 3년? <laughs> 운전면허는 20살에 따서 한 20년 동안 장롱에 있었어요, 면허가. <laughs> 아이들 낳고 집에 있다가 이제 큰애 키우고 둘째 키우면서 이제 제 젊음과 힘을 과신했죠. 너무 이제 제 몸을 생각 안 하고 돌보지 않고 아이 위주로 돌보다 보니까 몸이 망가져 있는 거예요. 이제 허리도 너무 많이 아프고 그래서 이제 일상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이제 안 좋아지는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살짝 우울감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몸도 이대로 뒀다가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게 됐어요.
얘들아, 수업 시작할 거야. 제자리 서보자. 엉덩이 살짝 빼고. 오케이, 니은 만들어서 앞뒤로 앞뒤로 시작해보자. 가자.
점핑은 외국에서 처음에 재활 운동으로 들어온 운동이에요. 그게 점핑대 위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점핑대가 중력을 흡수해요. 충격이 반으로 줄어들죠. 어쨌거나 운동을 해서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은 세상에 없어요. 근데 최적화할 수 있는 운동이죠. 그래서 제가 이 운동을 하게 된 이유도 허리가 많이 아플 때 이제 제일 허리를 보호할 수 있는 운동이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집착적으로 아이들을 키워내려고 했었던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충고 아닌 충고? 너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아이들 커버리면 그때 오는 헛헛함 같은 거? 그런 거. 근데 그때는 별로 체감하지 못했는데 아이들이 크면 클수록 아, 내가 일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내일이 있어서 나를 돌봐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조금씩 들었어요. 즐거워 보인다고 하시니까 지금 제일 재밌고 제일 즐겁고 오늘이 제일 젊잖아요. 제일 젊을 때 그냥 남겨두자라는 생각으로 자격증을 땄는데 자격증을 따러 가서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나이가 이제 운동을 시작하기란 꽤 많은 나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갔더니 저보다 제가 제일 어린 거예요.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너무 좋은 에너지로 막 이제 실전에서 일하고 계시고 막 그런 모습을 보고 내가 결코 많은 나이가 아니구나, 시작해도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너무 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시간을 어쨌거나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필요한 시간에 내가 일단 있을 수 있고. 처음엔 남편이 반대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집에서 제가 손 하나 안 가게 이제 해줘서 너무 편하게 있던 사람이라 어쨌거나 나눠줘야 되잖아요. 살림이 도와줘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이제 반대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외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남편한테는 그냥 좋은 친구 같아요. 남편이 막 활동적으로 밖에서 친구 만나고 막 놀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가정적인 남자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친구가 별로 없어요. <laughs> 근데 그러면서 저한테 맨날 친구야 뭐 어디 가자 막 이래요. 근데 어쨌거나 친구를 만났으니까 친구죠. 그러면서 주변 여느 부부들보다 이 나이 대 부부들보다 같이 하는 게 훨씬 많죠. 같이 취미생활도 많이 하고 둘이 나가서 와인 한 잔 먹고 오고 그런 일도 많고, 그리고 밥을 정말 잘해줘요. <laughs> 좀 어디 가면 남편이 밥 때문에 산다고 장난으로 많이 얘기하거든요. 제가 챙겨받지 못한 것에 대한 보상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따뜻한 밥 한 끼가 진짜 엄청난 힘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밥심. 그래서 힘들고 막 이랬던 것도 이제 와서 밥 먹으면 풀어지잖아요, 전부. 대접받는 느낌이 있대요. 남편이 그런 얘기 가끔 해요.
편하게 걸으면 15분? 운동의 연속이죠. <laughs>
걸어 다니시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차보다 빨라요. <laughs> 차 막 빼고 넣고 막 번거로운 것보다 몸 움직이는 게 빨라서 차 데리고 다니는 게 조금 불편해요. <laughs> 퍼미션 to dance 갈게요.
수업은 수업을 이끄는 선생님 하나의 몫이 아니라 그 이끌어주는 회원들의 분위기다. 다들 이제 합심해서 분위기를 이끌어주니까 강사가 잘하고 말고의 힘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리고 하루도 열심히 하지 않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제 자신한테 수업 하나하나 아, 오늘 피곤하니까 조금 덜 뛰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냥 힘들어도 죽을 때까지 해야지 이런 마음?
즐거우세요?
스트레스가 풀려요, 운동하고 나면.
집에 들어가면 쉴 수 없어요. <laughs> 이제 지금부터 밀어놨던 집안일 시작이에요. 다시 출근. <laughs> 애들이 이제 가면 애들 못 해준 거 해줘야 되고, 없었던 자리 이제 채워줘야죠.
집으로 다시 출근을 하죠.
하루 종일 애들 옆에 못 있어줬으니까. 제가 잠깐 집에 들려서 저녁만 주고 나왔는데, 둘째 아이가 또 막 슬퍼하더라고요. 엄마 또 나가자고. <laughs> 가서 이제 옆에서 채워줘야죠. 오늘 비워놓은 자리. <laughs>